아마 많은 분들께서 조커를 보신 후에 여러모로 혼란에 빠지셨을 것 같고, 네, 저 역시 마찬가지라 혼자서 나름대로 정리해본 결말과 조커의 정체에 대한 영상을 준비하던 중 토마스 웨인을 연기한 브렛 컬렌이 의미심장한 멘트를 남겼습니다. 네, 영화 속에서도 약간의 힌트가 있긴 했던 건데, 한 인터뷰 중에 아서가 토마스 웨인의 아들이라는 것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브렛 컬렌이 답하길 자신도 반전을 읽고 매우 놀라서 토드 필립스 감독에게 물었더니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조커가 배트맨을 그토록 증오하는 강렬한 이유가 뭘까? 그러면서 아서가 토마스 웨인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브루스 웨인과 달리 사생아라 아무런 혜택도 받지 못했다는 게 아주 설득력 있는 동기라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토마스 웨인과 아서의 어머니는 어떻게 아는 사이인지에 대해서도 물어봤다고 하는데, 두 사람은 영화 속에서 아서의 어머니가 말했던 대로 토마스 웨인의 집에서 일하는 동안 호감을 갖게 되면서 육체적인 관계로까지 발전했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아서의 어머니가 정신병원을 들락거리는 신세가 됐다고 하며 자신의 생각으로는 토마스 웨인이 그렇게 만든 장본인입니다. 이 영화가 누구나 살면서 실수를 저지르는 것처럼 흠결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라는 게 좋았다고 한 걸 보면 토마스 웨인의 짓이라는 믿음이 확고한 것 같네요.
You think this is funny? Is this a joke to you?
이 말인즉슨 아서의 어머니가 했던 말 중 적어도 일부는 진짜일 수도 있다는 건데, 사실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그럴 가능성이 없지 않다는 걸 남겨두긴 했죠. 아서가 병원에서 서류를 볼 때만 해도 어머니의 정신병이 나온 거짓말로 보였지만 토마스 웨인의 글씨가 적힌 사진이 나타나면서 혹시 하는 의심을 갖게 했습니다. 근데 참 웃긴 게 전 그 사진을 보기 전에도 아서의 어머니가 한 말이 모두 거짓이고 토마스 웨인의 말이 모두 진실이라고 믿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우리나라의 <laughs> 막장 드라마에 익숙해진 탓인지 자신의 과거를 덮으려고 작정하면 저 정도 조작해서 <laughs> 한 사람의 인생을 망치는 건 일도 아니지 않냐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리고 입양 서류의 경우는 아서가 태어난 직후에 철저하게 비밀에 붙인 채 익명으로 고아원에 보내버렸던 걸 아서의 어머니가 기어코 찾아내 데려오는 과정에서 생긴 걸 수도 있을 것 같았는데, 이건 뭐 둘 중 누구의 말이 맞더라도 이래저래 이상하긴 합니다. 어머니가 정신병원에 드나든 시점이 언제인지 몰라 단언할 순 없지만 그런 사람한테 입양을 허락한다는 것도 이상하고, 만약에 정신병이 있기 전에 입양했다고 하더라도 여자 혼자 또는 연인이 입양하는 게 가능한 건지도 의문입니다. 게다가 심각하게 학대당했고 어머니가 제정신이 아닌데도 계속 키우게 놔뒀다는 건 더더욱 말이 안 되지 않나요?
What's so funny?
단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그렇다고 해서 브렛 컬렌이 아서는 토마스 웨인의 아들이 맞다고 인정한 건 아닙니다. 육체적인 관계를 맺었다고 해서 다 임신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아서가 혼자 오해한 채 브루스 웨인을 증오한다는 뜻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어서 무조건적으로 아서가 토마스 웨인의 아들이라고 확신하긴 어려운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아서가 토마스 웨인의 아들이 맞다는 쪽입니다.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미 오래전에 이 영화에서는 조커가 토마스 웨인의 아들이라는 루머가 나돈다는 얘기를 했던 적이 있었죠. 당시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개인적으로는 이런 설정이 지나치게 구차해 보이는 한편으로 네, 배트맨과 조커의 관계를 고려하면 상당히 그럴듯해 보여서 마음에 들기 때문이지만 유감스럽게도 진실이 아닐 확률 또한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설사 아서의 어머니와 토마스 웨인 사이에서 아서가 태어났다고 하더라도 브루스 웨인의 이복 형제라는 게 명백한 진실이라고 단정할 순 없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도 벌써 알고 계시거나 조금이나마 짐작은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이라면 제가 방금 얘기한 내용에도 나름의 힌트가 있다는 걸 눈치채셨을 겁니다. 그게 뭔지는 다음 영상에서 이런저런 내용과 함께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